네.
바닥
진짜 조심해요.
파랑색 스티커 스트 확인했습니다.
빨간색 9시에 있을게요. 바드가 쓸게요.
네.
빨간색 무슨 일 있으면 9시?
파랑색 6시에 있어요. 아, 9시 끝에 있어요.
수영 감아요.
조심하세요.
여기 이따 갈게요.
네. 헤드.
뭐 하고 있죠?
안 돼요, 이거? 실수만. 안 돼요, 이거?
아,
뿌리.
어, 너!
네? 아, 안 됐어요.
너무 빨리.
다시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분명 못 봤네. 죄송해요.
암수는 슬라님.
아, 네.
제발 어디 가지 말아줘.
가요?
슬라 암수요.
감아요. 수영 감되고 있어요.
폭탄 안 돼요.
감아요. 잠깐만.
비상설사 암수.
이거 안 돼요. 가능해요. 딱.
네. 헤드 가만히.
이거 안 돼요. 이거 돌아야 돼요. 가요.
세게 가지 마세요. 그러면
저 가봐요. 딱.
아버님 암수.
네. 바로 안 돼요. 안 돼요.
가만히 계세요, 이제.
1번으로 쓸게요.
이 파티 성보 한 번만요.
네, 바드가 쓸게요. 어이.
네,
나오면 카운트.
안 돼요.
스카우터 암수.
바드 갈게요.
파랑 스카우터 알아서 나가요. 편하게.
빨강 속도 홀라 헤드 맞.
오늘 1 들어가요. 탁구.
흰색 드세요, 이제.
버서커님 그 성부 하나.
썼어요.
죄송합니다. 바드 나가요. 바드 왼쪽.
나도 나가야지.
안 돼. 브레이크 암수.
이거 감아요, 딱 끝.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수연만. 수연 감겨도 있어요. 이 파티.
아까 그 콜 드릴게요.
네.
네네.
감아요.
지금 가능한가요? 1파티.
이 파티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제우스, 저 이제.
안 돼요, 이거.
머리도 보셔야 돼요.
네.
이거 안 돼요, 자꾸.
헤어 안 돼요. 버섯 암수.
등 감아요, 이 파티.
던졌어.
바로 나가요.
안 돼요.
지뢰 조심.
용왕이니까.
안 돼, 이거 다 밖이에요.
아, 콜라 떴다요.
잠깐만, 딜컷 좀 없나?
감아요.
막차.
오케이.
막판 거 같긴 해요.
바로 케어 안 해요.
딜 안 해요.
까만 거 조심. 몸에 까만 거.
몸에 까만 거 있대요.
그런,
넘어져요.
터지는 거.
아야, 쫓아왔다.
안 돼요, 케어.
잡아놨다.
보내줘.
와.
끄리리에요.
클리어.
보고 가고. 별. 다음 거 데모원. 어, 뭐야, 이거.
죄송해요. 말했어도 죄송해요.
다음.
나이스.
다시 3법을 들어가요.
테스트 샨디.
아,
감아놔요.
등 감겨도 있어요. 저 가능해요. 딱
환수사님 암수. 방선. 느려졌다 빨라질 거예요.
수영 감겨도 있어요, 이 파티.
살려, 살려.
감아요.
아, 됐어요.
네.
우드바바?
1파티 위 개기환, 2파티 아래 브브, 아, 드리블 버서커.
안 돼, 난 유기당했어.
오른쪽 끝. 가운데 좀 패줘요. 3카.
드렸습니다.
벌시 벌시.
1파티 왼쪽. 2파티 1강은 알아서 드신 거예요?
버섯,
한 번 넣어드려요.
어우,
끝없는 몽환, 몽환을 비추 아브렐슈드를 깨부술 기회를 만들어주마.
아니, 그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
안 돼.
마지막 싸웠어.
저 너무 외로워요.
선생님, 저 헤드에 있는 거 하나 먹을게요.
네.
아요. 이 버블.
1판 모래. 좀 드셔놔야 돼요. 사라지네. 올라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1.
아, 네.
1파티 알아서 피해요.
저 지금 2개 남았어요, 지금.
네, 확인했습니다.
슬슬 마무리하세요. 1파티.
막차, 2파티 막차, 90개.
이 파티 끝났어요.
네.
감아요, 여기.
막찬 것 같은데?
해봐 막.
1판 머리 봐봐. 송민녀요.
오케이.
나가요, 이분들.
아, 그거 센데? 그럼
아닙니다. 헤드 잡아주셔가지고.
아니, 원래 헤드 잡는 게 맞아.
버섯코가 약한 건가요? 버섯코가 약한 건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브레이크가 헤드를 다 꽂아서.
갑자기 핀도가 상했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3버블 바로 넣을게요.
네. 제가 왜 대답하고 있지? 슬레이어 안 써요.
아,
<laughs>
<laughs>
오늘 무력 살짝 빠른 나무. 오른쪽 나무. 빨리 와야 돼요, 이거. 에스더는 안 나.
다시 감아요.
기상캐스 안.
선님, 몇 시였죠?
저희 9시였습니다.
이거 피해서만 가나요?
감사합니다. 까먹었어.
<laughs> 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요새는 없어요.
까비.
아, 까비가 아니, 나이스가 아닌데? <laughs>
가나요?
행복하다. 다 뽑고 나오면 남락할 거예요.
다 까나요?
바드님 암수.
다들 암수?
위대한 선조의 힘이요.
아니요.
그리고 누구지?
플레이.
들어올 때 조심해요. 들어올 때 조심.
더블. 세상만 들어가요. 감아요?
아니야.
난나 끝났어. 조심.
불신이 난다.
수업 들어가 있는 게 꺼져요. 고마워요.
넘어짐.
다운, 여기 다운. 잠깐만.
바드님 제 거예요.
잠깐. 일단 먼저 감고 확인.
<laughs> 아니.
어,
감아요?
검은 별 드세요. 끝.
음.
드세요.
터질 사람.
날개 있었어.
다들 이거 터지고 나갈게요. 수영 감는 게 있어요?
잠깐만, 나갈 길이 없어.
다음 판 안 돼요.
네, 안 돼요,
아니야.
다들 왜?
브레이크 암수. 아, 잠깐만요.
다들 왜?
헤드 맞아요. 맞았어.
나요.
받았어요?
네, 있나?
잠깐만요.
이거 심포 맞은 것 같은데? 다 나와봐요. 일단 다 나와봐.
빨강 스카우터 9시로 가요.
터져도 들어가지 마.
빨강 9시 집결.
파랑 9시로 뺄게요.
저거
끝내고 들어갈 거야.
집결, 집결.
하지 마요. 터져도 들어가지 마. 2초 동안 기다려. 1초, 2초, 2초.
어, 그래. 뭐냐, 뭐냐. 아직 막창.
됐어.
좋았어.
맞아.
버서커 암수.
잠시만요. 다크러시 중. 크러쉬 써요.
네. 이거 안 해요, 어차피.
찬데. 막차야.
나가요. 어!
어, 어,
오늘은 그냥 확인. 9시 안 돼.
이거 안 됐어요.
되는 거만 해요. 다 자기 되는 거만. 이렇게 했어요.
오 마이 갓.
넣을 거 넣으시고.
안 돼. 안 돼.
감을게요, 여기.
우리 9시가.
아유, 죄송해요.
파이팅.
슬래님 아래.
네. 아래로 갈게요.
네.
감아주세요. 여기서 오른쪽 갈 거예요, 슬래님.
형 눌러버려.
확인했습니다.
오, 조심해.
어, 잘못 눌렀어.
위험합니다.
여기로 갈게요.
나요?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방금 개인.
네.
아래로 가세요.
누구, 뭐야, 응? 개인 똥 빼고 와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밀어. 여기서 오른쪽. 있어. 개인나 조심하시고.
어, 우와, 이예.
이거 전부 시정 써요. 시정 다 들고 왔죠.
네.
바드님이 감아줘야 돼요. 저거. 지금 가깝고.
그럼 이 파티 안 써도 되나요?
지금
나이스. 뛰어 뛰어. 벽봐.
와서 벽 보고 있어.
튀어, 튀어. 아.
안 돼요.
네.
나만 맞아요. 몰라 여기. 위로 밀어요.
파티 감주.
이거를.
몸에.
이거 안 돼요.
집에 봐요, 집에.
이제 감아요.
네.
이거 안 돼요. 이제.
네.
함수 함수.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해보고.
되었어요.
헤드요, 헤드요.
네.
터졌어요.
저 폭탄 어그로 끌었어요.
오.
어차피 외부에
이거 감아요. 세게 감을게요.
안 돼요. 슬레이어 암수.
이거 안 돼요.
네.
감아요.
안 감겨졌어요.
아, 그래요? 죄송해요.
안 돼.
그럼 좀 앞으로 감겼다.
자폭고 건들지 마요.
네.
다 감아놨어.
제가 어그로 끌겠습니다, 자꾸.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피자도
말고 맞게 쓸게요.
부담스러운 싸움 있어요.
이거는 힐 드릴게요. 이거 안 돼요. 이거 다 까마요?
이거 인스타 할게요. 무력 관리하고 싶어서.
네. 네.
네.
아, 안 되겠다.
감아요?
안에 있어요, 이거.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안에서 맞.
네. 감아요.
바르는 안 했어요.
네. 카드 암수. 네, 실수나?
터졌어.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조심.
너 갈 것 같던데?
벽에만 가지고, 벽에만 가지고.
실수나? 여기 쓸게요.
1파티 성벽
버섯님 암수 한 번만요. 아니, 네. 그 성부 성방님.
제가 써드렸어요.
잠시만 해드릴게요.
조심히 남았어요.
감아요.
왔어?
무력해줘.
버섯구가 살아있으니 걱정 말라고.
감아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실수나?
안 돼, 안 돼, 안 돼.
감아요. 이거 안 돼요. 실수만 감아요. 커버해. 죽어버리네.
다음 거 넘어가야 돼요.
네. 이거 안 돼요. 좀 들어가서
한타 쳐줄 사람.
네.
버서커, 안 돼! 내
이거 안 돼요.
세게, 세게 걸려요.
역할이
안 돼.
이거 가능해요. 안 들어가요. 긴 감아요. 가능해요.
만화가 모자라. 안 돼. 오면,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감아요. 이거 안 돼요.
좀 가라. 너 죽었어, 임마.
안 돼요, 이거?
1파티 망가도 이제 걸리. 아, 이거요. 걸리고 해야 되는데.
버섯과, 어, 뭐야, 왜 저기 있어? 안 돼. 나이스.
어,
아, 깼다, 깼다, 깼다.
아, 이거지.
어,
가볍다.
갑다, 갑다.
가볍다.
그래, 이게 오클먹이지.
넷.
아, 슬프다.